고멤모집 대세 카톡 아이디 적고 가기. 나이 상관 no no. 나이 상관 no no입니다. 나이 상관 no no. 고멤모집. 자, 아이고. 자, 고멤모집 대세 카톡 아이디 적고 가기. 나이 상관 no no죠? 자, 제가 고멤 모집하는 이유, 저 혼자 떠들기 너무 힘듭니다. 그리고 시청자분들도 고멤이 있으면 좀 더 즐거우시겠죠? 재밌게 보실 거예요. 관심 있는 분들은 대세 카톡 아이디 적고 가세요. 제가 카톡 아이디 적고서 바로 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정보 보호를 위하여. 자, 그러면 이상으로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